경상남도 의회 경상남도 지사 표창 마지막입니다. 한마음 칠천클럽 김정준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 김정준. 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기념 촬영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셔요. 평생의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자, 사진 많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자리하시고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단체 기념사진 좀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정말 이 행사가 있기까지 너무나 고생이 많으셨던 우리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회원님들과 그리고 임철규 명예회장님의 단체 사진입니다. 자, 이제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어질 수상입니다. 경상남도 의회 의장 표창장입니다. 자, 호명하는 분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안효숙님, 강유한님, 그리고 김채민님, 이순옥님, 그리고 최순님님, 이렇게 다섯 분 무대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최순님, 그리고 안효숙, 강유한, 그리고 김채민, 이순옥님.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수상자 다섯 분입니다. 예, 다 올라오셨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우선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최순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상장 부탁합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 최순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맡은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25년 12월 13일 경상남도 의회 의장 최학범. 여러분 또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격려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네. 네, 다음은 한마음 칠천포 클럽 강유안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 강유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안효숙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안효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박수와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념사진 많이 많이 촬영해 주세요. 예, 다음은 아니, 상장이 떨어졌나요? <laughs> 예, 뒤표지다 그죠? 예, 챙겨뒀다가 전달해 주시고 다음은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김채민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올백머리에 바바리 코트가 너무 잘 어울리는 회원님이십니다. 멋있습니다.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 김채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 저기 많은 팬들이 오늘 방문하셨네요. 예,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금값에 못지않은 아주 소중한 꽃다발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수상자입니다. 한마음 칠천포 클럽의 이순옥님. 자, 한마음 칠천포 클럽 이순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수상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참가하시는 여러분 모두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 선물로 주시고요. 예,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예, 단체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쁘게 촬영해 주세요. 예. 자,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의 정성이 모여서 오늘까지 제9회 김장축제가 계속 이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분들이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봉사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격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자, 행운권 추첨을 할 텐데요. 여러분 선물 안 받으신, 쿠폰 안 받으신 분들, 티켓 안 받으신 분들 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까 바바리 코트에 올백머리 하신 분 계시죠? 자, 그분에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예, 그거는 안에 넣어두시고요. 예, 그건 아닙니다. 밑에 있습니다. 자, 올백머리에 우리 바바리 코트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자, 쿠폰 좀 나눠주세요. 자, 쿠폰을 한 장씩 예 아, 예, 아닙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밑에 거 가져갔습니다. 예, 챙겨주세요. 자, 오늘의 경품을 잠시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지역의 기업체에서 후원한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이 무려 200만 원치 됩니다. 그리고 하나병원에서 50만 원 상당의 촬영권 1매, 그리고 아유 상품이 너무 많다 그죠? 자, 명문약국 비타민 영양제 10만 원이 3권, 지리산 약국 비타민 영양제 10만 원이 3개, 그리고 서울 설렁탕 30만 원 식사권, 아리랑 한정식에서 10만 원의 식사권, 그리고 사천수협 자연산 굴 30만 원, 그리고 사천축협 사천읍 산안면 정동면 용현면 곤명면 서포면 농협 등등, 그래서 150만 원 상당의 상품이 무려 500만 원 상당에 해당되는 경품이 여러분에게 지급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잠시 1부 행사 그리고 2부, 3부 행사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점심시간 때 떡국과 수육도 지금 나눠줄 계획입니다. 아주 많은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그리고 다채로운 경품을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가시지 마시고 오늘 하루 여기서 재밌게 노시다가 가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자, 이제 예. 자, 그리고 현재 실시간 방송으로 우리 송앙드레 유튜브에 실시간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여러분들 자, 앉아 계시는 분들 또 심심하시죠? 그래서 심심할까봐 아주 멋진 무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사천시민 생활예술단에 한번 모시고 멋진 댄스와 통기타 연주를 듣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제 사천시민 생활예술단의 화려한 댄스, 정말 정말 여러분 눈이 휘둥그리실 정도의 멋진 무대가 될 겁니다. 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생활예술단의 멋진 댄스. 예, 천천히 하셔요. 급한 거 없습니다. 자, 사천시민생활예술단의 화려한 댄스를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Baby 오늘 밤 내게 머물러줘. 꿀처럼 달콤히 사랑을 속삭여줘. 평생 잊지 못할 황홀한 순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둘이서 밤밤밤. 처음부터 그냥 다 말할게. 오늘 내 여자가 될 걸 난 아니까. 배송 따위 못 부리는 항상 남자. 걱정 말고 나만 따라오면 돼.
나나나나만 바라봐. 후회 따윈 내일 해도 괜찮아.
Baby, 이 순간 너와 나 특별해. 두 손을 흔들고 내 맘을 흔들어. 오늘 이 밤 영원할 것 같이 마치 너와 날 위한 둘만의 아름다운 밤.
Baby, 오늘 밤 내게 머물러줘. 꿀처럼 달콤히 사랑을 속삭여줘. 평생 잊지 못할 황홀한 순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둘이서 밤밤밤. I wanna dance, baby kiss me now.
사랑은 언제나 갑자기 찾아오는 선물.
I wanna dance, baby kiss me now.
이 밤을 촉촉히 적셔줘. 둘이서 밤밤밤.
너와 내 분위기는 환상. 붙어있고 싶어 우리 둘이 밤새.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떨림, 까칠한 매력까지 취향 저격.
Oh 나나나나나만 바라봐. 후회 따윈 내일 해도 괜찮아.
Yeah, baby, 이 순간 너와 나 특별해. 두 손을 흔들고 내 맘을 흔들어. 오늘 이 밤 영원할 것 같이 마치 너와 날 위한 둘만의 아름다운 밤, 밤, 밤.
제발 오늘 밤 내게 머물러줘. 꿀처럼 달콤히 사랑을 속삭여줘. 평생 잊지 못할 황홀한 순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둘이서 밤밤밤. Dance, baby kiss me now. 사랑은 언제나 갑자기 찾아오는 선물. I wanna dance, baby kiss me now.
이 밤을 촉촉히 적셔줘. 둘이서 밤, 밤, 밤.
자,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 어이구, 어이구, 추운데. 아, 왜 그런데야? 왜 벗는데야? 추운디? 응? 아, 왜 벗는데야? <laughs> 추워 죽겠는데. <laughs> 자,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박수 주세요. 박수 필요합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벗으세요. 춥습니다. <laughs>
김치 만들어 주려고 왔나?
자, 여러분 다 같이 신나게 박수. 그렇죠? 함께 함께 합시다. 아하. 그렇죠.
옆집 누나랍니다.
좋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던 그런 여자랍니다.
울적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반주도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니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어디 아프면 와요. 누나 손은 약손 내가 호해줄게요. 외로울 때면 와요. 아무 때나 좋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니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이쁜 누나랍니다. 웃음은 매력 있는 여자, 성격하면 끝내주는 옆집 누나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어디 또 붙으려고? 왜 그런데야? 왜 그런데야? 아이 자꾸 보는데야. 추운데. 어? 아 자꾸 보는데야. 어이 참. 자, 이제 이어지는 우리 앵콜곡입니다. 앵콜곡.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춥다 추워. 가자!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둘째 가라면 우리 서럽잖아. Alright. 넌 뒤를 따라오지 마. 난 앞만 보고 질주해. 네가 앉은 테이블 위를 뛰어다녀. I don't care.
감당 못해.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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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fire. 뒤집어지기 전에 제발 누가 날 좀 말려.
옷장을 열어 가장 상큼한 옷을 걸치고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꼼꼼히 살피고 지금은 8시, 약속 시간은 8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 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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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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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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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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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빠라따따따 따따따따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oh my God이다. 아, 이 추운데 말이죠. 세상에. 얼른 옷 입으세요. 얼른. 감기 든다. 아, 세상에. 자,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합니다. 박수! 자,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분들은요, 정말 복이 많은 분들 같아요. 자, 제 손에 무려 70장에 되는 선물 티켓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시면 미수다 플래시 보이시죠? 자, 오늘 12시 1시까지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지금 나눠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고민입니다. 왜 고민이냐? 행운권 추첨을 하려니까 78분, 70분은 언제 다 뽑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선물, 아이고, 콧물이 질질 흐르네. <laughs> 콧물이 질질 흘러. 잠깐만요. 이야, 이럴 수가. 자, 저 코 한번 닦고요. 아유, 아내가 보면 뭐라 할까.
자, 제가 지금 우리 도우미한테 나눠드릴 테니까 선물 아까 받으신 분은 받지 마세요. 아까 쿠폰 받으셨죠? 자, 쿠폰 받으신 분은 자, 왼쪽 오른쪽 보세요. 자, 오른쪽에 보면 순대, 전남 순대. 자, 저거 가면은 한 팩 교환해 준답니다. 예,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푸짐한 먹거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문화행사 그리고 오늘 플리마켓, 미수다와 함께하는 자, 플리마켓, 그리고 여러분도 보시는 사이언스 체험할 수 있는 공간까지 아주 다채로운 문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축제의 장이 되겠습니다. 자, 김장 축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도우미 어디? 아, 예. 자, 오늘 백머리에 오늘 바바리 코트 도우미를 제가 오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사람 두 장씩 주면 안 돼요. 꼭 한 장씩. 그리고 선물 받으신 분은 일단 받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저쪽 편이 안 받으신 것 같아요. 이쪽은 아까 받으셨으니까, 자, 안 받은 분들만 한 장씩. 자, 저기 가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장씩 배포하는 분들은 티켓을 가져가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교환할 수 있습니다. 티켓 교환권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